2025년 1월에서 2월까지 복사단 행사가 있었습니다. 복사단 입단식.
예수님의 두 손을 꼭 잡고 저 하늘을 날아가고파.
야야.
예수님의 두 손을 꼭 잡고 저 바다 위를 달려가고파.
야야.
예수님의 옷자락 꼭 잡고 형제의 손 마주 잡으며
야야.
모두 함께 그 나라로 갈 수 있어. 예수님의 나라로. 야야 할렐루야, 야야 할렐루야, 야야야야 할렐루야. 야야 할렐루야, 야야 할렐루야, 야야야야 할렐루야. 두려움을 집어치워라.
치워 치워.
유혹들도 내다 던져라.
던져 던져.
모두 함께 그 나라로 갈 수 있어. 예수님의 나라로.
내가 인간의 여러 언어를 말하고 천사의 말을 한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징과 요란한 깽과 이와 다를 것이 없네. 얼레벌레 얼레벌레 하기는 싫어. 알렐루 알렐루야를 외치고 싶어. 그렇다면 모두 함께 갈 수 있어 예수님의 나라로.
예수님의 옷자락 꼭 잡고 형제의 손 마주 잡으며
야야.
모두 함께 그 나라로 갈 수 있어. 예수님의 나라로.
야야 할렐루야, 야야 할렐루야, 야야야야 할렐루야. 야야 할렐루야, 야야 할렐루야, 야야야야 할렐루야.
두려움은 집어치워라.
치워라 치워라.
유혹들도 내다 던져라.
던져 던져.
모두 함께 그 나라로 갈 수 있어. 예수님의 나라로.
내가 인간의 여러 언어를 말하고 천사의 말을 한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징과 요란한 깽과 이와 다를 것이 없네. 얼레벌레 얼레벌레 하기는 싫어. 알렐루 알렐루야를 외치고 싶어. 그렇다면 모두 함께 갈 수 있어 예수님의 나라로.
Yeah.
복사단 졸업식.
우리가 함께한 날들 간직합니다. 영광의 자리 이 순간 졸업을 축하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고맙습니다. 후배들 정든 친구들 모두 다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헤어짐은 더 멋진 만남 위함이죠. 오늘은 더 큰 세상을 만나는 멋진 날, 졸업을 축하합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의 얘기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내일을 향해 큰 꿈을 향해 달려갈게요. 할 수 있어요. 마음의 얘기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졸업을 축하합니다. 부모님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의 얘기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새로운 시작.